아사히 수퍼드라이. 와, 거품이 올라옵니다. 아, 근데 손 시렵다. 어우, 손 시려. 우. 이야, 이거 묶고 더 올려야 되겠다. 야, 신기하다. 오, 거품이 계속 올라오네. 아, 손 시려. 아, 손 시려. 씨. 어우, 손 시려. 어, 있어. 조금, 좀, 음, 어, 어, 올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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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다. 아, 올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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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다. 아, 손 시려서 근데 못하겠다. 어우, 손 시려, 손 시려. 끝.